이게 멋있다고?
멋있잖아요.
멋있잖아.
내년부터 내 여자야.
얘 아직 정신 못 차려.
당장 급하. 야!
저건 그냥 도라이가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거지.
내년 설날부터.
이걸 네가 멋있다고 얘기하면 안 돼.
그냥 유머고.
아니 그럼 유머라고 얘기를 하고 실제로는 이런 거다라고 설명을 해야 될 것.
누가 유머를 유머라고 얘기합니까? 그냥 재치 있는 사람끼리 알아듣는 거지.
아니.
운동하면 다 그 사람입니까? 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, 운동하면 다 김종국이야?
아, 실명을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, 지금?
아, 저렇게.
아니, 재치 있게 이름을 얘기 안 하는데 그 실명을 얘기해요.
아니, 이봐, 이렇게 얘기를 해야 오해가 안 생긴다니까?
아니, 이상민 재치 아닙니까, 재치.
그렇게 얘기하면은 또 가짜뉴스 나와.
유머, 재치.
이렇게 하면 다 웃길 수 있나? 아, 그럴 수도 있지.
변호사예요, 대변인이에요?
시비를 걸어. 이렇게. 아, 얘 입장에서 이런 얘기 할 수도 있지, 뭘 그래.
아니, 사실을 근거로 얘기하는 거잖아요.
뭘 그걸 갖고 이렇게 무시를 해.
아, 임원희 씨.
아, 미안한데 혹시 분량 지적받았어요?
분량 넘었어, 이미. 안 해도 돼.